남편이 외도 중일 때 스스로 이 상간녀를 남편이 정리하고 헤어질 수가 있을까요?
그런 경우는 절대로 없다고 봐야죠.
없다고요.
예, 그 집에서 아내가 헤어지라고 해서 헤어질 것 같으면 둘이서 왜 사귀었겠습니까?
네. 아,
그 중년의 그 외도는 어떻게 보면 오랜 동안 그 가정생활을 해왔고 또 그러다 보면 많은 문제들이 생겨요.
네네. 음,
지루함, 권태로움, 그리고 새로움에 대한 갈망, 뭐 등등.
음, 어,
그 다음에 그 성생활의 그 단조로움 등등.
음, 음, 음.
아주 그 정상적인 부부생활에서 모자란 게 많거든요.
네.
그걸 보충하러 갔는데, 그저, 예, 그 상간녀한테 가면 모든 게 새롭고 또 성적으로도 상간녀는 한결 더 적극적이에요.
<laughs> 상간녀한테. 음, 음,
그리고 또 그 사귄 지가 얼마 안 되니까 그 아내분보다는 항상 적극적이고 이해해 주려고 하고
음, 네네.
절대로 그 헤어지지 않죠.
음,
그 중년이 되면 상실감이 커요.
네. 네.
그 어릴 때부터 가져왔던 꿈이 결코 이루어질 수 없다는 것도 느끼게 되고, 예.
아, 네네.
그리고 경제적으로도 위협을 받아요.
음,
그 중년이 되면 원래 있던 직장에서 이직을 하게 되고 퇴직을 하게 돼요.
네, 그렇죠.
거기서 경제력도 상실하게 되고 또 건강도 나빠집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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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나이를 먹으니까 노화가 되니까 건강도 나빠지고 등등 이런 걸로 해서 이렇게 상실감이 클 때 남자는 항상 그 가슴에 구멍이 뻥 뚫리는데 그거를 같이 살아왔던 그 아내분이 그걸 해소를 못 해주죠.
음, 아, 아, 그 뻥 뚫린 가슴을, 네, 아내분이 해소를 못 해줄 때, 네,
예, 예, 거기에다가 결혼 생활을 그 몇십 년간 이미 유지해왔기 때문에 결혼 생활 자체에 권태로움과 지루함이 있습니다.
음, 네네.
네, 그런 것들로 인해서 그걸 해결하자고 상간녀를 찾았는데 그냥 아무런 이유 없이 그냥 헤어지겠습니까?
음,
그 상간녀 찾기도 힘든 판에.
아, <laughs> 아, 네,
그거 억지로 정말 힘들어서 찾았을 텐데. 또 그 시기에 이 중년에 위험한 건 뭐냐면 그 시기에 그렇게 상간녀를 만나면 정말로 사랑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네네. 음, 어, 정말로 사랑하게 된다.
예, 그런 경우가 많아요.
음, 네,
서로가 그 어떤 결핍 속에서 만나기 때문에 사랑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네네. 어,
그러니까 뭐 스스로 헤어지지 않죠.
그렇다면은 선생님 그 중년에 그 결핍이라는 게 좀 따로 있을까요?
중년의 결핍 많습니다.
네.
중년은 뭐냐면
네네.
젊은 때하고 틀려서 인생이 바뀌는 때입니다.
음.
근데 바뀌는데 그게 좋게 바뀌는 게 아니라 대부분 약간 나쁘게 바뀌어요.
나쁘게 바뀐다.
예.
어.
그것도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듯이 어릴 때부터의 꿈도 다 깨지고 직장에서는 정년 퇴직 내지는 은퇴하게 되고
네. 음. 네.
그 다음에 건강은 나빠지고
음.
뭐 등등 잃는 게 너무 많아요.
음.
물론 좋은 것도 있죠.
네.
가정에서 남편으로서 지녀야 할 의무로부터 많이 해방되긴 해요.
네. 아, 아이들이 이제 좀 장성하고.
장성하고 독립했을 경우엔 좀 의무로부터 해방되긴 하지만
네. 네네. 음, 음, 음.
그 전에 중년에는 실제로 생활에 생활비는 극도로 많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행사들이 많잖아요.
음. 네. 아,
결혼이니
그쵸. 대소사가 좀 늘어나죠.
예, 아주 많이 큰 일들이 많죠.
예, 예.
그래서 돈은 많이 들어갔는데 돈은 없고, 그리고 새로운 직장은 잡아야 되고, 몸은 약해져 있고, 어디 가나 자기를 옛날 젊을 때처럼 취급 안 해주고, 아내가 아니라 직장에서 새로 구하는 직장이나 혹은 외부에서 다른 인간관계에서도 이럴 때 많은 실망과 절망을 느낍니다.
<laughs> 음, 음, 음. 아내가. 네. 아, 직장에서. 네네. 아, 네. 음, 음. 대인관계에서 몸으로나 돈으로나.
예, 예.
네네.
그래서 중년에는 많은 결핍을 느끼게 돼 있습니다.
네. 네네.
예.
그래서 상간녀가 한번 생기면, 네, 다른 여자가 이렇게 생기면, 이런 결핍들을 채워줄 수 있는 여인이 생기면 헤어지지 못한다. 예, 이런 말씀이신데요. 그러면은 이제 결국 상간녀한테 이 혼이 빠진, 이 결핍을 채워주기 때문에 혼이 빠져버린 이 남편은 스스로 헤어질 확률이 거의 없다고 봐야 되는 거죠.
둘이서 상간녀와 사이가 나빠지기 전에는 거의 헤어질 가능성이 없죠.
네. 아. 그러면요.
예.
남편이 이제 알아서 정리하기를 이제 그냥 기다린다. 5년이고 10년이고. 이러면은 돌아올 수도 있지 않을까요?
도대체 왜 그렇게 멍청하게 삽니까?
<laughs> 네.
5년이나 10년간 그렇게 괴로움을 당하고 살아야 됩니까?
어,
상간자하고 남편이 좋은 건 좋은데 이쪽 아내분은 5년에서 10년 동안 기다리면 5년에서 10년 동안 죽을 맛인데 그 고통을 왜 당하고 삽니까?
음, 음, 음.
다른 방법도 많은데.
그래도 이제 아, 네. 근데 이제 사람 사이라는 게 이제 언젠가는 좀 소원해지지 않느냐. 그리고 이런 얘기도 있죠. 남자는 바람이 나도 조광지처한테 결국에는 돌아오게 돼 있다. 좀 이 말을 믿고 좀 기다린다. 이런 분들도 계실 것 같거든요. 예, 예.
그거는 정말로 옛날에 가정지키기를 하늘같이 알던 시대 때의 얘기인데 현대는 안 그러죠.
음, 음, 시대가 바뀌었다.
그렇죠.
네네. 그렇지 않다.
이혼이 일상화되어 있는 이런 사회에서 그 조강지처한테 돌아온다고 기다릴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네. 음.
그거는 좀 시대착오적인 얘기 같아요.
네. 그러면 이제 남편은 스스로 정리하지 않는다. 이 전제를 하고요.
예.
그래도 이제 우리가 해법을 알아봐야겠죠.
예.
그럼 아내인 나는 도대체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요? 네네.
첫째로 결국 이 문제의 당사자는 아내입니다. 여기서 괴로움을 받는 거는 아내예요.
음, 아, 어,
남편은 밖에서 재미 보죠. 그래서 남편에 의해서 아내가 무한정 괴로움을 당하는데 해결해야 할 사람은 누굽니까?
아내다.
재미 보는 남편한테 해결하려면 그건 말이 안 되죠. 그 사람은 거기서 좋은데. 그러니까 결국은 괴로움을 당하는 사람이 해결해야 되는데 그건 아내입니다.
음,
그러려면 첫째, 이혼을 두려워 마세요.
네. 아, 이혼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예.
어,
그러니까 자꾸 이혼을 두려워하고 그 남편에게 의존적이면 이거 해결 못합니다.
네. 음, 네.
이거 해결 못해요. 그러니까 죽기 살기로 덤벼들어야죠.
예, 예. 음,
아주 적극적이고 과감하게
음. 이혼을 불사하고.
이혼을 각오하고,
아, 네네.
이런 경우 보면 이혼하면 나는 굶어 죽느니 뭐 하느니 하면서 그냥 아주 남편한테 의존적인 분, 특히 이제 전업주부로 사셔가지고 경제적 독립이 여의치 않은 분들은 전부 망설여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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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망설이고 뭐 그러는데 그런 다음에 해결될 거 아니에요.
네네. 해결이 안 되죠.
더 복잡하게 꼬이죠.
네네.
그러면 그 해법을 살펴볼까요?
네네.
그러면 그렇게 이제 아내가 결심이 굳으면 일단 상간녀를 찾아가서 상간녀와 직접 해결해야 합니다.
네. 음,
그 상간녀 찾아가는 걸 두려워 마세요. 상간녀가 젊으니까 힘이 좋고 뭐 그럴 것 같으면 여러 명이서 가세요.
음. 아, <laughs>
여러 명이서 가시고, 그다음에 남편이 뭐 반응이 어떨지 모르겠다면 이혼 각오하고 남편하고도 싸우세요.
네. 음. 이게 좀 강인해져야겠네요.
어차피 무진장 강인해지고 주체적이 되어야 되죠.
네네.
아주 주체적이 돼야 됩니다.
음,
남편 의존적으로 해가지고 자꾸 남편 눈치만 봐서는 이거 절대 해결 안 됩니다. 아니, 남편이 재미 보는데 그 사람이 해결하겠어요?
음. 네, 네.
너보고 해결하려면 나도 안 하겠다.
<laughs> 네네.
<laughs> 그리고 상간녀 입장에서도 보니까 뭐 걸리면 되게 큰일이라도 날 줄 알았는데
음,
뭐 남편도 끄떡없이, 자기 상간남도 끄떡없이 이렇게
나 만나러 와주고, 예.
와주고 뭐
와이프도 안 찾아와.
와이프가 알아도 야, 걱정하지도 마, 내가 다 처리할 거야 라고 상간남이 얘기하면 그런가 보다 하고 더 좋지 뭐.
음, 음, 음.
기왕 뭐 이제는 들킬 것도 없네 그러면서 같이 노는 거지.
아, 더 이제 마음 놓고 이제 돗자리 펴주는 격이 되는 거죠.
예, 그렇죠.
네.
그 상간녀의 경우가 이 미혼일 경우와 유부녀일 경우 두 가지 케이스로 나뉘어요.
아, 상간녀가 미혼, 그리고 유부녀.
예, 예.
네네.
미혼일 경우는 이거는 사실 그 중년으로서 헤어지기도 힘들어요.
음,
미혼 여성 얼마나 좋습니까?
혼자 사니까.
혼자 살고 뭐 저기 하고 하는데 그 생활 안 그래도 외로운데 생활비하고 용돈만 약간만 주면 그렇게 그냥 아양 떨 텐데.
예. 안 그래도 외로운데. 음.
그럴 때는 첫째, 과감해지셔야 됩니다. 여기는.
아, 미혼 여성인 경우에는 좀 과감하게 행동해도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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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가서 폭행, 위협, 더 나가면 협박, 공갈 협박 마음껏 하십시오.
예, 예. 폭행, 위협. 음, 음, 어.
마음껏 하십시오. 그래가지고 아주 그 아내분한테 질리도록 만들어야 돼.
아, 아, 저기 조강지처 너무 무섭다.
그렇죠.
예, 너무 징글징글하다. 이런 느낌을.
나 이러다가
죽는 거 아닌가?
죽는 거 아닌가? 나를 갖다가 고층에서 밀어 던지는 거 아닌가?
아, 그런 위협을 느낄 정도로. 예, 예.
예, 그러면 여기에 이제 그 형사소송이 될 수가 있어요.
음,
폭력행위 방지법이라든가 뭐 등등.
음, 네네.
그런데 안심하십시오.
어, 네.
왜냐하면 여자가 때려봤자 별로 상처도 안 나고 기껏해야 머리끄댕이 끄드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거 형사 고발해봤자 여기서 나오는 벌금이 그 상간녀 위자료 청구 소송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상간녀 소송.
네네. 있죠.
거기서 나오는 것보다 싸요.
아, 네네. 그럼 그 돈으로 그냥 뭐 충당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충당하면 되고 어떻게 하지도 않지. 거기서 고소도 안 하고, 그리고 경찰서 가서도 얘기하기도 민망해요.
예. <laughs> 네. 아, 그렇죠.
그 여자가 그 간통해가지고 본처한테 얻어맞아 놓고 그 폭행죄나 그 협박죄로 고소한다는 게 말이 잘 안 돼요.
예, 예. <laughs> 음, 음, 네.
두 번째로 상간녀 위자료 청구 소송을 반드시 하십시오.
반드시 해라.
반드시 해라.
그 미혼일 경우.
미혼일 경우에는. 왜냐하면 그게 다 나중에 증거로 남아.
네. 네.
법원에도.
아,
그러니까 얘가 만약에 자기가 그 나중에 결혼이라도 하고 누구 다른 사람한테 가기라도 안 되면 그거 꼬리표처럼 달고 다녀야 돼.
네.
그 재판 기록 다 가지고 다녀야 돼.
음,
수사 기록하고.
상간녀한테는 손해보는 게 어마어마하겠네요.
일생가죠 이거.
예, 예.
그거 정말 나중에 와서 그 상간녀가 결혼을 한다고 그러거나 결혼을 했다 하더라도 이건 나중에 문제가 돼.
음, 네. 음, 음,
그래서 증거를 남기신다고 얘기하십시오. 그럼 상간녀요, 미혼일 경우 바로 떨어져 나갑니다.
네. 아, 네, 네, 네.
바로 떨어져 나가요. 너무 무서워하죠.
음. 이게 상간녀가 미혼일 경우에는 그 뭐 경찰서 가고 뭐 이런 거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냥 막 좀 협박도 하고 강하게.
예, 상간녀가 미혼일 경우에는 법은 아내 편입니다.
예. 음.
기껏해야 뭐 위협, 공갈 뭐 이런 건데 경찰들이요, 이런 경우에는 잘 조사도 안 해요.
네네. 아, 네.
그러니까 마음껏 아주 강하게 적극적으로 나가십시오.
음,
그러면 이건 떨어집니다.
음,
그리고 반드시 소송 준비하십시오.
음,
왜냐하면 그 상간녀는 미혼일 경우에 이것에 대해서 상당히 떱니다. 이 재판 기록과 수소 기록이 다 남는다는 거는 평생 없어지지 않는 거거든요.
음,
그건 문제가 크죠.
네.
그리고 아주 아주 정밀하게 조사해가지고.
그렇죠. 음. 네, 상간녀가 미혼일 경우에는 좀 강하게 나가고 이제 뭐 분풀이도 좀 하면서 좀 적극적으로 이제 대처를 해야겠네요.
예, 예, 그렇죠.
네, 그렇다면은 이제 상간녀가 유부녀일 경우에는 어떻게 대처를 하면 좋을까요?
유부녀일 경우에는 또 특수해요.
네네.
유부녀는 일단 자기 결혼한 남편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 남편이 그 상간녀의 상간 사실을 모를 거 아닙니까?
그렇겠죠.
알면 또 그쪽도 이혼인데.
<laughs> 그렇죠. 뒤집어지죠.
예.
예, 예.
근데 여기서는 소송은 안 돼요.
아, 왠가요?
왜냐하면 그 상간녀 소송을 유부녀인데 해버리면 그쪽 그걸 알고 난 남편이 또 이쪽 남편도 소송해.
네네. 아, 그렇겠네요.
서로 소송을 주고받는 거야.
네, 그 상간녀 남편 입장에서는 내 남편이 상간남이니까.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또이또인데 그럴 때 그 사회나 경제적 사회적으로나 경제적으로 좀 우위에 있는 사람이 있죠.
음,
좀 높은 지에 있는 사람. 그 사람들은 한결 불리하죠.
네. 아, 네.
그렇죠. 사회적으로나 경제적으로 매장을 당하는데
그러니까 남편이 좀 위치가 있는 경우 많이 불리하다.
경우에는 그 많이 많이 불리하죠.
네, 네네.
그러니까 가능하면 그 상간녀가 유부녀일 경우는 소송은 생각하지 마십시오.
음,
이거는 뭐 또이또이 밑재 본전 뭐 그거밖에 안 돼요.
네,
그런데 어떻게 해야 되냐면 차라리 그 유부녀를 만나십시오.
네,
그래서 남편한테 알린다고 그 위협을 하거나
네.
거기서 말 안 들을 땐 좀 알려도 돼요. 남편한테.
음.
그럼 남편이 알아서 정리시켜 줍니다.
아, 그러니까 소송까지는 가지 말고 그냥 알리는 정도로만.
예. 예. 그래서 첫 번째로 그 당사자를 만나가지고 상간녀 당사자를 만나가지고 남편한테 알린다.
네. 음, 음,
그런데 그러면 이제 대부분 떨어져 나가거든요. 그런데 이제 안 떨어져 나갈 때는 남편한테 알리세요.
음, 음.
그러면 그 남편이 정리해 줍니다.
네, 이런 질문 하신 분도 계셨어요. 자식한테 알리는 거는 어떤가요?
아유, 이런 건 주체의식을 가져야 되는데 왜 어른들 일에 왜 자식을 끼워넣습니까?
음,
그냥 그대로 당사자들 만나면 될걸.
음,
그게 그렇게 무서워요?
좋지 않다.
예.
예, 예. 하긴 애들이 무슨 죄가 있겠습니까?
애들이 무슨 죄가 있고 또 이 중년에 가면 반응들이 바뀌어 달라요.
예, 네. 음,
뭐냐면 아들인 경우에는 대체로 아버지 편이고 딸인 경우에는 대체로 엄마 편이라, 아니 그건 아주 안 좋아요.
음, 네네.
그 자식들한테 알려가지고 하는 거는 정말 어른들로서의 자존심의 문제죠.
음, 네.
왜냐하면 어른들 자신들이 잘못했으니까 어쨌든 그런 일도 생긴 거 아닙니까?
네네.
그걸 왜 자식들을 끌어들여요?
음,
그건 안 됩니다.
네네.
이것의 이제 마지막 해법은 뭐냐면 이렇게 해서 이제 상간녀를 떨어뜨리고 나면 남편도 상당히 이제 공허하고 뭐 여러 가지 서먹서먹하고 야단 날 거예요.
네. 네. 음, 네.
이럴 때 이걸 해결해야 돼요.
그쵸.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요?
한 세 가지 정도가 있어요.
네네.
첫째, 사랑의 회복입니다.
사랑의 회복.
예.
예.
그런데 이 남편분이 중년으로서 여러 가지 그 상실감이다 뭐다 해서 그 결핍을 갖고 나가지 않았습니까?
네.
그걸 채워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결핍을 좀 채워줘야 된다.
예, 그거는 다른 방법 없어요.
예. 음,
사랑으로 회복해줘야, 시켜줘야 되는데 반드시 모성애적 사랑이어야 됩니다.
음, 네네. 아, 엄마 같은 마음으로.
아이고, 시어머니가 낳은 시어머니 아들이 내 아들보다 더 귀엽네.
<laughs> 음, 네네.
이런 마음으로 달려들면 남편이요, 그거 다 알아요.
음, 네.
금방 알아요. 그리고 남자들은 평생 모성애적 사랑을 그리고 살기 때문에 누구나 그 아내분이 자기가 상간 사실도 불구하고 이렇게 모성애적 사랑으로 온다면 다 감격해가지고 돌아옵니다.
음, 음, 음. 모성애적 사랑.
예.
예. 남편을 좀 내 아들보다 좀 더 귀하게 생각을 한다면 돌아온다.
예. 예, 남편의 그 결핍 속에 있는 그 눈물을 이해해줘야 돼요. 그리고 그 눈물을 닦아줘야 돼요.
음, 네.
어머니처럼. 그럼 되고요.
네. 야, 두 번째 방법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이혼을 두려워 마세요. 이거 처리할 때.
음, 이혼에 좀 초연해지고, 예.
예. 이혼에 초연해 주실 게 뭐냐면 대부분 그걸 걱정하거든요. 그 전업주부로 해서 경제적으로 독립이 안 됐을 때 이혼을 뭐 하게 되면 뭐 그 남편 수입이 없어지니까 나는 굶어 죽을 거야 뭐야 막 그러는데 어떻게 사나.
그렇죠. 음, 음, 어떻게 사나. 예.
그런데 실제로 두려워 마세요.
어,
그 중년이 되면 나름대로 재산들을 나름대로 힘들지만 저축하고 일궈왔어요. 좀 가지고 있어요.
네.
그걸 갖다가 이제부터 중년은 이제부터 진짜 돈이 필요한 노년으로 들어가요.
네.
노후 생활을 대비해야 돼요.
네.
그런데 이혼을 함으로 인해서 이걸 갑자기 반으로 나눠야 돼.
음, 재산을 아무리 전업주부였어도, 네네.
예. 예. 그러니까 남편 재산이 10억이면 5억을 내줘야 돼.
네.
그리고 앞으로 자기 수입에 대해서도 나눠야 돼. 일부.
음.
그러면 남자로 봐서 이게 무슨 아닌 밤중에 홍두깨처럼 그 도둑 맞는 겁니까?
<laughs>
재산이 반이 날아가는데.
그렇죠. 남편분은 좀 아깝기도 하고, 억울하기도 하고, 네네.
여자분도 그래요. 같이 있으면 같이 그 10억으로 같이 사는 건데 한 집 살림으로.
네. 음,
이거 두 집 살림 나면서 반으로 나누는 거거든.
서로 이제 손해다.
예, 그리고 아내분께서는 보면 또 이제 뭔가 직업을 찾아야 돼.
네. 그렇죠.
조그만 장사라도 해야 돼.
네.
그 돈이 안 돼.
아,
웬만한 사람들은. 그래서 무슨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이혼들을 잘 안 해요.
음,
차라리 졸혼을 하면 했지. 같이 결혼 생활을 유지하면서 안 보는 그런 졸혼을 하면 했지.
네. 네네. 요즘에 이제 졸혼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죠.
예, 근데 졸혼하게 되면 어차피 수입은 공통으로 쓰는 거니까 이걸 뭐 또 다른 말로 하면 쇼윈도 부부라고 그러는데, 예, 뭐 괜찮아요.
예. 음, 그렇죠. 예.
그것도 서로가 준비할 기간을 갖고 가지면 되죠.
음, 이혼을 이제 너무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런 문제를 해결하려면 첫째 마음가짐이 이혼을 두려워하면 안 되고 주체적으로 해결을 해야 돼요.
네.
그리고 또 이혼이 어려운 이유가 뭐냐면 자식들이 죽어도 부모의 이혼을 반대해요.
네네.
거긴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음, 네.
자기네한테 올 유산이 다 없어지거든.
<laughs>
둘로 나뉘고 뭐하고 자식들 입장에서는 정말 청천벽력이지.
자식들 입장에서는. 네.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걸 잘 유지하면 지네 건데.
<laughs>
그다음 두 번째로 지네는 한 군데서 한 부부만 모시면 되는데 이제 둘로 나뉘어.
네. 음, 복잡해지죠.
양쪽으로 다녀야 돼. 복잡해지지. 그래가지고 자식들이요, 부모 이혼을 죽어도 반대해요.
예. 음, 네네.
그러니까 그건 안 되는 거고. 그러면 이제 그 마지막 해법은 뭐냐면, 그 다음에 그 중년의 사랑의 회복에는요, 그 지루함과 권태로움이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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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루함과 권태로움.
예, 그게 큰 요소인데, 예, 그거를 회복해줘야 돼요.
네, 이렇게 오랜 세월을 같이 살았으니까. 예. 예.
아, 생각해 보세요.
음,
둘이만 사는데
네.
바로 자기 집이 모텔이야.
음, <laughs> 네.
그렇잖아요. 둘만 살면 모텔이야.
네네.
아, 서로가 좀 정열적으로 상간녀 상간남 좀 대주면 안 돼? 제일 매력이지.
네네.
그래가지고 좀 섹스리스 생활을 하게 되면 그걸 개선하고 산부인과 가면 얼마든지 여자 몸들 고칠 수 있고 남자분들 발기부전 조루 이런 것도 다 비뇨기과 가면 고치거든요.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좀 더 적극적인 그 성생활을 도입함으로 인해 가지고, 그리고 여성들은 적극적인 참여와 그 표현 이런 걸로 인해서 그 성생활을 회복한다면 정말이에요.
음,
중년 부부의 그 50에서 60%가 섹스리스인데 그 부부들이 서로가 상호 외도들을 하거든요.
네.
서로 간의 외도들을 하는데 그걸 갖다가 차라리 부부가 서로가 상간녀 상간남이 돼가지고 해준다면 이거는 뭐 틀림없이 회복되고 사랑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외도 중인 중년 남편이 상간녀와 스스로 헤어지지 않는 이유. 네. 여러 가지가 있죠.
예,
중년에 있는 뭐 권태로움, 뭐 상실감, 뭐 결핍 등등. 근데 남편이 바람이 났을 때 스스로 돌아올 확률은 거의 없다.
거의 없습니다.
예. 그럼 이제 아내분께서 좀 주체적이 되셔서 상간녀가 미혼일 경우에는 좀 강하게 대처를 하시고요. 유부녀일 경우에는 이제 뭐 직접 만나고 뭐 남편한테 알린다고 협박을 한다든지 이런 방법들, 예, 알릴 수도 있고요.
또 알린다든지.
이런 방법들이 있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사랑을 회복하고 섹스리스이신 경우에는 좀 이런 섹스리스를 개선을 하시는 그런 방법들도 있겠습니다. 예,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